동정 마리아님, 주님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믿으셨으니 복되시나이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하느님께서는 가브리엘 천사를 갈릴레아 지방 나자렛이라는 고을로 보내시어 다윗 집안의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를 찾아가게 하셨다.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 천사가 마리아의 집으로 들어가 말하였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이 말에 마리아는 몹시 놀랐다. 그리고 이 인사말이 무슨 뜻인가 하고 곰곰이 생각하였다. 천사가 다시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야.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보라, 이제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분께서는 큰 인물이 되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드님이라 불리실 것이다. 주 하느님께서 그분의 조상 다윗의 왕좌를 그분께 주시어 그분께서 야곱 집안을 영원히 다스리시리니 그분의 나라는 끝이 없을 것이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고 말하자 천사가 마리아에게 대답하였다. 성령께서 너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너를 덮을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날 아기는 거룩하신 분 하느님의 아드님이라고 불릴 것이다. 네 친척 엘리사벳을 보아라. 그 늙은 나이에도 아들을 잉태하였다. 아이를 못 낳는 여자라고 불리던 그가 임신한 지 6달이 되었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마리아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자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떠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앉으십시오.
우리 죄를 사소서 하면 <clears throat> 참 예수님, 네, <clears throat> 우리는 매월 첫 번째 토요일을 성모님에게 특별히 봉헌하며 미사를 드립니다. <clears throat> 성모님의 위치는 무엇일까? 우리는 신자로서 <clears throat> 우리는 <clears throat> 성모님의 비중과 성모님이 차지한 위치를 우리는 끊임없이 <clears throat> 생각하고 또한 묵상합니다. 우리는 성모님의 위치가 어떠한 위치인가를 알려면 먼저 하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하와는 모든 영광을 받도록 예정된 사람이었죠. 그가 주님의 말씀을 잘 따랐다면 모든 영광의 어머니가 될 그러한 사람이 바로 하와이고 이브였죠. 그러나 하와는 그런 일을 하지 못했습니다. 하와는 온 인류에게 죽음의 악취를, 죽음의 그늘을 덮은 사람이에요. 그러면 우리들이 반대로 성모님이 그것을 뒤엎은 성모님의 역할이 뭔지, 성모님은 온 세상에 구원의 향유를 뿌린 여인입니다. 끊임없이 하느님에게, 마리아에게서 끊임없이 하늘로 향의 연기가, 기도의 연기가 끊임없이 올라가는 겁니다. 세상 끝날까지 그분을 찬미하는 소리가 끊임없으리라고 이미 천사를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그래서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한번 제가 이번에 <clears throat> 사순절 피정을 하기 위해서 요한 비안네 신부님의 글을 계속 읽었는데, 제가 요한 비안네 신부님이 성모님을 어떻게 그분이 가르치는지 아주 조금 <clears throat> 그분이 강론에서 비안네 신부님이 성모님을 어떻게 사랑했는지, 하느님 아버지 천주성부께서는 지극히 거룩한 동정녀 마리아의 마음을 바라보며 기뻐하셨습니다. 바로 지극히 거룩한 동정녀 마리아의 마음이 당신 손의 걸작품으로서 바라봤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어떤 일들을 <clears throat> 아주 특별히 잘했을 때 자기가 이뤄놓은 일을 그것을 좋아하는 것처럼 천주성부 하느님께서도 당신 손이 만든 작품 중에서도 가장 걸작품으로 지극히 거룩한 동정녀 마리아의 마음을 바라보면서 기뻐하셨다는 겁니다. 또 천주성자인 <clears throat> 천주성자 그분께서도 당신 어머니의 마음을 <clears throat> 마음 안에서 기뻐하셨습니다. 천주성자께서 <clears throat> 지극히 거룩한 동정녀의 마음 안에서 기뻐하셨는데 그분이 바로 자신의 어머니의 마음이기 때문에 그렇게 천주성자께서도 당신 <clears throat> 어머니의 지극히 거룩한 동정 마리아의 마음을 기뻐하셨다는 겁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그 어머니라고 하는 당신 어머니의 <clears throat> 그 샘물에서 인류를 구원할 피를 끊임없이 길어내셨다고 했습니다. 성모님을 통해서 당신의 몸을 받았잖아요. 성모님을 몸을 통해서 피와 물을 받았잖아요. 그러기에 성모님이 당신 인류를 구원할 당신이 받은 몸과 피에 그것을 길어내는 모든 원천이 성모님이 샘물과 같은, 당신 성혈의 샘물과 같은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성령께서는 지극히 거룩한 동정녀 마리아의 마음을 기뻐하셨는데 무엇으로 기뻐하셨느냐? <clears throat> 당신의 성전으로서 기뻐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언자들은 예언서, 창세기라든지 이사야서라든지 이러한 <clears throat> 오늘도 우리가 독서의 말씀에 있죠? 다윗에게 내가 내 집을 짓겠다는 말이냐? 그렇죠? 그렇죠? 당신 아들의 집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것이 성모님이에요. 다윗은 다윗에게 내가 내 집을 영원으로부터 어떤 <clears throat> 것도 다 담을 수 없는 그분을 담겠다고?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그렇지만 주님은 당신 아들의 <clears throat> 집을, 성모님이라는 집을, 걸작품을 당신 오직 하느님만이 지어내십니다. 이렇게 예언서들을 통해서 이미 그 마리아가 탄생하기 이전에 마리아의 영광을 이미 기록해 놓았습니다. 성모님이 오기 전까지 하느님의 분노는 칼처럼, 우리를 치기 위해서 준비된 칼처럼 우리 모두 인류의 머리 위에 걸려 있었습니다. 칼이 우리들 모두 인류의 머리 위에 칼이, 우리를 칠 칼이 마련되어 있다는 거예요. 왜 그렇죠? 인류가 죄를 지었을 때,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을 때 낙원에서 쫓겨났고 그 천사가 뭐를 들고 있어요? 불칼을 들고 있는 겁니다. 불칼을 들고 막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인이 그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 죽음의 칼이, 그렇죠? 에집트의 <clears throat> 맏아들과 맏배 짐승을 죽이던 그 죽음의 천사의 칼날이 <clears throat> 하느님께 거역하는, 하느님께 죄를 짓는 모든 이들의 머리 위에 걸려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동정녀께서 이 땅에 나타나시자 하느님의 분노가 <clears throat> 누그러졌습니다. <clears throat> 성모님은 당신이 하느님의 어머니가 되기로 되어 있다는 사실을 몰랐기 때문에 성모님은 어린아이였을 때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언제 내가 하느님의 어머니가 될 그 아름다운 그 여인을 내가 언제나 볼까? 왜? 그죠? 동정녀께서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것이 구세주의 어머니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성모님께서는 내가 언제 하느님의 어머니가 될 그 아름다운 여인을 내가 볼 수 있을까? 그렇게 혼자 자주 되뇌었다는 겁니다. 성모님은 <clears throat> 인류의 머리 위에 우리를 죽이기 위해서 걸려있는 그 칼을 붙들고 있는 여인이다. 그것을 막고 있는 여인이고, 그래서 가장 비참한 죄인을 위해서 용서를 간청하시는 어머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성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모님이 얼마나 온유하고 얼마나 부드럽고 얼마나 자비가 많은가. 어머니에게 가장 많은 눈물을 흘리게 한 자녀가 어머니의 가슴에 가장 귀한 자녀인 것처럼 어머니는 언제나 가장 약하고 가장 위험에 놓인 사람에게 사람을 돕기 위해서 끊임없이 달려가지 않습니까? 병원의 내과 의사는 가장 심한 병을 앓고 있는 사람에게 가장 주의를 기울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어머니 마리아의 마음은 가장 비참한 <clears throat> 죄인들에게 가장 온유하고 부드러우신 어머니이십니다. 예, 이것이 요한 비안네 성인이 한 성모님에 대한 그러한 성모님을 그분이 어떻게 사랑했는지를 보여주는 <clears throat> 그분의 강론입니다. 우리의 좋으신 주님을 찬미합시다.
아멘. 성찬전례를 시작합니다. 봉헌성가 365번 부르겠습니다.